샐러드 넣고, 넣고, 내 패티 넣고, 양상추 샐러드 넣고. 아이고.
버거 문제 있어?
약간 매점 햄버거 그거 생각했거든요? 근데 의외로 우리 이근대위님이 왜 이런 광고를 <laughs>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사 번은 개인주의야.
이거 남자친구랑 같이 먹다가는 인성에 없던 문제라도.
너 인성 문제 있어?
모두 집합! 고양이들 집합! 자, 고양이도 오늘 배식을 시작하겠다. 짜잔! 여러분, 우리 이근 대위님이 요새 광고를 하시는
버거 문제 있어?
저도 한번 군대리아를 먹어보기 위해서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를 누구랑 먹느냐? 아, 당연히 혼자 안 먹죠. 오늘 같이 먹방을 진행해 주실 저희 교관님이십니다. 에이전트 M님이십니다. M님! 우리 훌륭한 교관님이십니다. 면목동 길에서 한 일 년 정도 구르셨고요. 그리고 어, 또 무슨 이력이 있을까? 네, 그거밖에 없네요. 이력이 그거밖에 없네요. 뭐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네요. 어, 잠깐만요. 어, 교관님. 이게 레시피가 있거든요. 레시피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일로는 상병하고 나는 여자친구 먹을까? 맛있겠다. 맛있겠다. 근데 이게 가격이 약간 비싸더라고요. 이 인용이라고. 짠. 어, 빵이, 빵이 두 개 들어있고요. 자, 그러면 위생상 한번 장갑을 끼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발라볼까요?
일 번 빵! 후르츠잼!
어, 딸기잼을 바르래요.
이 번 딸기잼! 머리부터 발끝까지!
딸기잼. 우리 고양이들과 먹을 때는 털토핑이 추가된다는 거 다들 아시죠? 헉, 마카로니, 마카로니.
삼 번 양배추 믹스!
마카로니 맛있지. 마카로니 이거 너무 야박하게 들어있는 거 아닙니까?
마카로니 샐러드! 이건 따로 먹어도 맛있어. 사 번은 개인주의야.
오케이. 그리고, 그리고 이쯤 돼서 햄을 하나 올려주겠습니다. 저는 패티가 모자랄까봐 한 장 더 추가했어요. 자, 햄 올리고 햄 넣고. 아, 패티를 여자친구 버거는 패티를 안 올리는구나. 하지만 저는 하나를 추가했기 때문에 여자친구도 패티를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 샐러드. 아, 제가 양배추 샐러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좀 약간 초딩 입맛이라 최소한만 넣겠습니다. 네, 그리고 치즈, 치즈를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치즈가 지금 약간 살살 녹았고, 녹았는데 이거 어떻게. 야, 이거 너무. 그래도 까라면 깝니다.
치즈 버려!
녹아, 녹든 말든 까라면 까셔야 됩니다. 이렇게 치즈 올리고, 어, 아, 양배추 샐러드 이 위에 놓는 빵을 올리고 먹어보겠습니다. 드디어 완성크!
빨리 엎드려! 배 고프니까.
완성입니다. 말로 완성이야. 군대리아 버거. 여자친구 레시피. 맛있을까?
음, 음, 여러분, 음, 여러분,
왜요? 버거 문제 있어요?
이 돈 주고 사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마일로 교관 어떻게 빵, 빵 좀 드릴까요? 빵? <laughs> 퇴했어? 아, 참 모르겠네요. 이게 패티가, 저 약간 이 고기 패티가 학교 매점에서 팔던 닭벼슬 버거 아시죠? <laughs> 닭벼슬이 들어갔다고 소문이 흉흉했던 그 약간 매점 햄버거 그거 생각했거든요? 근데 의외로 고기 패티는 좀 약간 고급져요. 고급진 진짜 어, 소고기 패티 맛이에요. 그래서 약간 저는 되게 싼마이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름 재료마다 퀄리티는 있는데 너무 고급지달까? 응? 빵 먹었어? 음. 음. 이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당근, 당근 극혐. 우리 에이전트 M 교관님은 오늘도 이렇게 저의 턱만 바라보고 계십니다. 저기요, 잘생긴 얼굴 좀 앞에 보여주시겠어요? 많은 분들이 지금 <laughs> 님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는데 여기요. 유튜브 초기 때는 마일로랑 마일로 이렇게 무릎에 앉혀놓고 먹방을 몇 번 찍었었는데 그 후로는 지금 처음인 것 같아요. 음. 마일로와 함께하는 식사 시간은 늘 느끼합니다. 피클을 먹겠습니다. 어우, 짜! 알았다. 내가 피클을 안 넣었더니 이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네. 음, 그랬어. 투덜투덜 하면서도 벌써 이만큼 먹었습니다. 우리 이근대위님이 왜 이런 광고를 <laughs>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사과는 개인주의야.
이거, 음, 이거 남자친구랑 같이 먹다가는 인성에 없던 문제라도 생길 것 같습니다.
너 인성 문제 있어?
왜냐면 고기가 하나게 말이 돼? 둘이 같이 먹는데? 어, 백 퍼센트 싸움이지.
딸기잼을 많이 넣어야겠네. 제가 끝부분에 지금 딸기잼 몰려있는 부분을 먹었는데 맛있어요. 음, 이 햄버거의 맛은 딸기잼이구나. 느끼해서 콜라를 먹고 가겠습니다. 우유랑 같이 먹어야 된다면서요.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웠어. 자, 마일로 이거 엄마 하나 더 먹어야 돼. 하나는 뭘로 할까? 하나도 뭐 그냥 남은 재료를 그냥 다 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일로 보이시죠? 여기 오신 분들은 이 군대리아 버거를 보러 오신 게 아니야. 마일로를 보러 오신 거지. 정신 차려 이 집사야. 마일로를 보여드리라고. 제 채널의 본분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은 뭐다? 척추가리 채널이다. 마카로니 샐러드 넣고 넣고 니 패티 넣고 양상추 샐러드 넣고 아, 어. 이렇게 해서 불고기 소스를 뭐야. 이 순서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하하하. 빵을 넣고 짠! 먹겠습니다. 마지막 하나입니다. 딸기잼 많이 넣으니까 맛있네. 마일로 이건 딸기잼이야. 이 버거의 핵심은 딸기잼입니다, 여러분. 음, 우리 앙상병님도 오셨군요. 그 이거네. 이게 더 맛있는데? 첫 번째 버전보다? 여자친구 레시피보다 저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식사는 양이 적어졌어.
상병 레시피에 남친 레시피네. 와, 씨, 남친 이렇게 맛있게 해주고 너무하네. 음, 음, 음. 초코바에 마일로 함께 먹으니 어, 느끼하다. 잠시만요. 우리 교관이 이따가 훈련생과 함께 술 한잔 하시죠. 아닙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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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이면 된답니다. 우리 교관님이 이렇게, 이렇게 소박하십니다. 지금 먹다가 갑자기 이렇게 애교를 부리셔서 받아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관님 <laughs> 진정하시면 다시 먹을게요. 좋으세요? 좋으세요? 만져드니까 좋으세요? 이거 옷도 이거 원래 원래 있는 옷이거든요. <laughs> 뭐 막 이것 때문에 구입하고 그런 건 아니고 진짜 원래 있었던 옷인데 이게 또 이렇게 찰떡같이. 아? 아이, 그랬어. 몇 입 안 남았어. 음. 제가 사실 되게 초딩 입맛이라서 롯데리아 버거를 좋아하거든요. 광고 아닙니다. 데리버거랑 불고기 버거를 좋아합니다. 대충 아시겠죠, 제 입맛?
음, 술은 필요 없습니다. 저 턱을 드리면 됩니다. 마지막 한 입! 한 입에 다 넣겠습니다. 앙. 저 진짜 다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에이전트 M 교관님과 함께 군대리아 버거를 맛을 봤습니다. 제 소감은 굳이 이 돈 주고 사 먹지. 만약 피치 못해 사 먹었다면 딸기잼을 많이 발라 드십시오. 이 버거의 핵심은 딸기잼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딸기잼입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그럼 저는 먹었으니까 <laughs> 집안일 훈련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관님, 같이 가시죠. 같이. 청소합시다. 청소합시다. 여러분, 그럼 이만 끄겠습니다. 충성! 충성!